충남교육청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 챗지피티를 활용한 교사용 수업자료 개발 등 다양한 교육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.
이 중 각 지역의 실정에 맞게 인공지능 교육 특화 교실을 조성하는 사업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정호석 기자입니다.
충남교육청은 전국 최초로 대화형 로봇을 활용해 수업 도움 자료를 만드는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 에이아이 교육 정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 김지철 충남교육감은 기자회견을 통해 내년까지 충남 모든 시군에 인공지능 교육 특화도시를 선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각 지역의 특색을 살려 에이아이 교육시설 설립, 기업과 대학교 연계 등을 추진해 충남 지역 모든 학생이 로봇과 챗지피티 등을 활용한 인공지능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
충남교육청은 전국에서 최초로 이천이십 년에 인공지능 활용교육의 중요성에 관해서 도움자료를 개발해서 학교에 다 보급했고요. 모든 아이들이 다 특별한 인공지능 교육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
올해 상반기까지 인공지능 교육 특화도시를 선포한 지역은 아산과 홍성 등 다섯 곳. 대부분 지역 내 기업과 대학교가 있어 에이아이 교육 환경 구축이 용이한 지역입니다. 교육청은 하반기 청양군을 시작으로 인공지능 교육 환경 구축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과 선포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 청양군은 에이아이 교육 관련 시설이 빠르게 조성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할 방침입니다.
특화도시 선포를 계기로 교육지원청은 학생을 대상으로 미래 역량을 기르기 위한 맞춤형 인공지능 교육을 선도하고 청양군은 인공지능 교육시설을 군민 평생교육과 연계되도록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.
충남도의회도 교육청의 에이아이 사업에 협력할 계획입니다. 지역 내 교육센터 설립과 다른 기관과의 연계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련 조례 통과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.
청양 에이아이 체험 교육센터를 건립 계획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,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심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청양 에이아이 교육 체험센터가 잘 건립될 수 있도록 도의회 기획경제위원장으로서 도교육청과 협업을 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한 충남교육청의 지역별 인공지능 교육 특화도시 조성에 많은 관심이 쏠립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호석입니다.